그러니까 이렇게 하나님이 최고의 작품을 남기게 하신 겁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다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아멘. 따라합시다. 믿음으로 도전하자. 하나님은요, 육신의 욕심은 안 좋아해. 그런데 영적인 욕심은요, 좋아한다니까요. 할렐루야. 영적으로 욕심을 부려야지, 욕심을. 우리 권사님은 이제 손녀딸에게 그냥 최고의 선물을 그냥, <laughs> 선물을 제가 부탁드렸어요. 그 손녀딸은 아무것도 모른다. 백지다, 백지. 아침부터 밤까지 이것만 보여줘라. <laughs> 이것만 듣게 해줘라. 아멘. 그 삼촌 거랑 같이. 태어나면 이 세상에는, 밤에는 할머니가 이 세상에는, 아침에는요, 삼촌이 이 세상에는, 걔는 백지라니까요. 그러니까 아마 3살 때까지는 이 우주 전체가 아마 이 세상에는 그거밖에 모를 거예요. 맞죠? 아니, 그때 각인시켜야 된다니까요. 그래야지 이 인공지능 시대에 살아남는다니까요. 우리 목사님 간증했잖아요. 진짜예요. 지금 시대가 어떻게 좀 변해가고 있는데. 아멘? 애들한테 스마트폰 보지 마시고 계속 이 세상에만 이것만 보여줘. 아멘? 이게 최고의 태아 교육입니다. 여러분, 자녀는요, 어머니, 아버지 믿음으로 이렇게 학교 가더라고. 영적인 욕심을 가지셔야 됩니다. 자, 오늘 말씀 너무나 중요합니다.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복음 소식 사역 뒤에 하나님이 어마어마한 축복을 예비해 놨어요. 제가 왜 이거 올인하고 있는가? 난 그걸 봤거든요. 야, 이 사역 뒤에 하나님이 상상을 초월하는 축복을 예비해 놨다니까요. 우리 금요 철야 때 말씀 나눴잖아요. 잠언서 4장 8절. 그를 높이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높이 들리라. 만일 그를 품으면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라. 6절 7절 보니까 그가 누구냐면 지혜입니다. 지혜. 지혜를 높이라. 그런데 구약의 지혜는요, 신약의 누구? 그리스도라니까, 그리스도. 그러니까 그리스도를 높이라. 그리하면 그리스도가 너를 높이 들리라.
만일 그리스도를 품으면 그리스도가 너를 어떻게 한다? 영화롭게 하리라. 그래, 영화롭게. 여러분, 이 복음 소식 사역을 통해서 아예 그냥 교회적으로 <laughs> 어린아이서부터 장로님까지 계속 누구를 높여요? 계속 그리스도를 높이는 거야, 그냥. 아멘? 따라합시다. 그리스도는 유일한 구원의 길이시며 모든 문제 해결자이십니다. 그리스도가 사단의 머리를 어떻게 깨뜨리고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습니다. 야, 계속 그리스도를 높이세요. 어느 날 보니까 세상에 그리스도께서 오늘의 교회를 높이고 있다니까. 그리스도 아예 충만해버려요. 아멘. 어느 날 보니까 이 그리스도께서 오늘의 교회를 영화롭게 영화롭게 해버린다니까요. 여러분, 잠언서 4장 8절 레마로 받으세요. 저는 레마로 받았어요. 누가 이 말 저 말 상관없어요. 나는 복음소식을 통해 계속 누구만 높인다? 그리스도만 높이겠다. 여러분, 이 강단이 어떤 강단인데요. 이렇게 우리 귀하신 우리 김한건 목사님 교회 여기 섰다는 게 정말 하나님 은혜지 않습니까? 내가 복음 소식으로 계속 누구 높이니까? 그리스도 높이니까 부족하고 부족한 너를 이렇게 불러주신 거예요. 그 필리핀에 우리 정혜건 성사님 얼마나 귀한 종입니까? 그렇죠? 아, 이렇게 부족한 종을 아니 그 교회도 단에서 세우시더라고. 일본의 이종우 목사님도 너무 귀한 목사님이시잖아요. 선교사님 정말. 근데 난 복음 소식으로 계속 뭐만 하니까? 그리스도만 계속 높이니까 하나님이 네 번인가 이렇게 불러주시고. 할렐루야. 그리고 하와이에 우리 김철현 목사님. 나는 내 꼬라지를 압니다. <laughs> 정말 부족합니다. 그런데 그냥 단순하게 잠언서 4장 8절 그냥 믿고, 아멘. 복음 소식으로 계속 그리스도만 높이자. 그리고 저기 아프리카의 김동길, 누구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예, 김동길 선교사님 얼마나 귀한 선교사님이세요. 그리고 또 미국의 시카고의 이덕신 목사님, 뭐 시애틀의 정데보라 목사님, 그리고 워싱턴에, 난 내 꼬라지를 안다니까요. 나는 그분들을 만날 수 있는 자격이 안 된다니까요. 그런데 복음 소식으로 계속 누굴 높이니까? 높이니까 하나님이 높이시잖아요. 대만의 우리 누구지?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네. 그 선교사님도 너무 귀하시고. 여러분, 잠언서 4장 8절 따라합시다. 잠언서 4장 8절.
어린아이 같이 그냥 믿으시고 복음 소식 사역을 통해 계속 누구만 높여요? 계속 높여, 높여. 할렐루야. 아니, 높이니까 누가 배가 아파요? 아, 사단이 배가 아프지. 그냥 공격하더라고. 해라. 해라. <laughs> 나는 상관 안 한다. 난 계속 높이겠다. 할렐루야. 따라합니다. 문제가 클수록 뒤에 하나님의 축복은 더 크다. 난 그걸 아니까 뭐 공격 문제가 있으면 하나님이 더 크게 축복하시고. 할렐루야. 자, 복음 소식 사역 뒤에 하나님이 어마어마한 상상을 초월하는 축복 예비하셨어요. 제가 오늘 이렇게 받은 축복은요, 사실은 이 시작도 아니야. 내가 왜 그렇게 얘기하는가? 뒤에 사역 축복이 너무나 크니까 감히 이렇게까지 얘기한다니까요. 그리스도께서 어마어마한 걸 다 예비해놨다니까. 자, 그런데 누가, 어느 교회가 복음 소식 사역 뒤에 하나님이 예비한 그 어마어마한 축복을 받아 누릴까요? 아시는 분? 자, 따라서 합시다. 올인하는 사람. 이게 올인이 이게 안 돼, 이게. 참, 이게 올인이란 단어가 저는 이 사역하면서 이게 <laughs> 깨달았다. 올인이 참 안 돼요. 그냥 다 참고, 그냥 참고. 참 안타깝습니다. 아니, 올인하면 이게 다 받는데 다 어느 정도 참고하고 딱 끝나버리더라고. 자, 아, 저 아가씨 참 이쁘다. 아, 저 아가씨 참 목소리 고운데? 아, 저 아가씨 참 성격이 참 온유하다. 이 정도로는 절대 결혼의 축복 못 받아. <laughs> 아멘. 저 여자한테 어떻게 해야 돼? 올인해버려야 돼. 아멘. 시간만 있으면 전화하고, 시간만 있으면 편지 쓰고, 아멘. 돈만 있으면 선물 사서 좀 주고, 돈만 있으면 밥 사주고. 올인 어떻게 한다고요? 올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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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인. 아니, 저 아가씨 보면 이쁘다, 목소리 좋다, 성격 좋다, 모든 남자들이 다 그렇게 말한다니까? 아멘. 근데 결혼의 축복은 누구? 몇 사람? 그 한 사람이 누구? 그렇죠. 올인, 올인, 올인. 아멘? 아니, 복음 소식 듣고 누가 은혜 못 받아? 다 은혜 받죠. 복음인데요. 아멘? 그렇다고 축복 못 받는다니까요. 따라합시다. 올인. 굉장히 중요합니다. 정말 제 가슴에 있는 말 하고 싶어요. 올인이라니까요. 그렇다고 오해하지 마세요. 다른 거 하지 말라는 건 절대 아닙니다. 아멘?
우리 금요일날 나눴잖아요. 두 종류의 수레바퀴. 그렇죠? 하나는 은혜 받는 수레바퀴. 또 하나는 은혜 나누는 수레바퀴. 이게 병행이 돼야 됩니다. 그런데 은혜 받는 수레바퀴는 정말 오늘이 꽤 정말 완벽하잖아요. 근데 더 이상 말할 수가 없잖아요. 아멘? 완벽합니다. 우리 강단 메시지 다 따르고 있고 또 본부로 다 타고 있고. 아멘? 그런데 제가 말하고 싶은 건 이쪽이라니까. 이쪽이 이게 참고하고 있어. 참고. 할렐루야. 다시 말합니다. 하나님은 올인하는 자를 축복하신다. 그래서 여러분 진짜 21세기 교회는요, 온유리교회 하면은 딱 떠오르는 캐릭터가 있어야 돼. 저 교회 가면 최고의 전도자가 될 수 있다. 할렐루야. 저 교회만 가면 최고의 전도자로 훈련시켜 드린다. 이런 이 캐릭터가 아마 전 세계에 정말 나될 줄로 믿습니다. 하여튼 저 교회만 가면 정말 바울과 같은 전도자로 세워진다. 전도의 달인이 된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그렇게 반드시 만들 겁니다. 왜냐, 가장 중요하신 우리 목사님께서 정말 이 가치를 발견했잖아요. 자, 그러면 올인해야 되는데, 예? 어떻게 올인할 수 있을까요? 올인해야 복음소식 사역 뒤에 축복을 받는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어떻게 올인할 수 있을까요? 아시는 분? 자, 따라합시다. 가치를 발견할 때, 가치를 발견, 가치. 뭘 발견한다고요? 가치. 그래야 이게 올인이 되지요. 아니, 함부로 올인할 수 있습니까? 자, 여러분, 하버드대 교수 강의 100번 들었어요. 100번. 구원받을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 그런데 여러분이 강의할 이 복음 소식 듣고 믿었어. 그럼 어디 가요? 천국 간다니까요. 여러분, 이거 강의하는 이것은요, 하버드대 그 교수가 가는 그 내용보다 따다다 천만 배 더 가치가 있다.
비교 자체가 안 돼. 아멘? 자, 여러분, 홍콩의 성룡이 만든 그 영화 100편을 봤어요. 100편. 구원받을 수 있어 없어요? 못 받아요. 그런데 여러분이 남길 이 복음 소식 영상, 아멘? 보고 믿었어요. 그럼 지옥 갈 영혼 어디 떨어져? 지옥 갈 떨어진 영혼 어디 가요? 천국 간다니까요. 천국. 앞으로 여러분 남길 그 영상은 성룡이 만든 그 영화 100편, 200편보다 1000만 배 더 가치가 있다니까, 사실은. 아멘? 가치가 있다, 사실은. 근데 이게 뭐가 안 열려서? <laughs> 영안이 안 열려. 하버드대 교수가 강의한 거 정말 멋있어 보이고, 성룡이 찍은 그 영화 멋있어 보이고, 그렇죠? 근데 이 세상에는 별로 가치 없게 보이고, 그냥 영상 좀 찍자 그러니까 도망다니고 이렇게 뭘 발견 못했어요? 가치. 뭐가 안 열렸어? 오늘 우리 교회 모든 성도 다 영적인 눈이 열려야 돼요. 야, 그래 맞아. 그래 맞아. 어? 하버드대 교수 강의 1000번 은혜 안 내려와. 그렇죠? 여러분이 강의하는 복음 소식 정말 어린아이가 강의해도요, 하나님 은혜가 싹 내려온다니까요. 싹. 저는 그걸 맨날 내 은혜 받으니까 내가 계속 반복하죠. 아멘? 여러분 남긴 영화, 아니 동영상 성령 충만하게 남기시기 바랍니다. 아멘? 볼 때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싹 내려온다니까요. 성령의 그 영화랑 가치가 안 된다니까. 가치가. 아멘? 성령의 그 영화 한 편 만들려면 몇십억 들어. 근데 복음 소식 영상 만들려면 몇 천만 원 들어요? 공짜야. <laughs> 아니 그래도 도전 안 하네? 뭐가 발견 안 돼서? 가치. 오늘 오신 분들 다 가치를 발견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자, 어떻게 가치를 발견할 수 있는가? 따라하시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때 예수님께서 베드로가 고백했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그랬어요. 그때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다. 그런데 뒤 말씀이 중요해요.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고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다. 아버지. 그러니까 아버지 하나님이 베드로에게 뭘 줬어요? 은혜를 줬어. 그래서 앞에 있는 예수가 누구? 그리스도라고 발견됐다니까. 발견. 할렐루야. 여러분 정말 가치 발견하는 건 100% 누구 은혜입니까?
이건 진짜 제가 자신 있게 누구 앞에도 말할 수 있고 100% 하나님 은혜예요. 내가 잘나서 똑똑해서 천만의 말씀, 100% 하나님의 은혜, 은혜. 그래서 여러분 정말 겸손하게 무릎 꿇으시고, 아멘. 하나님, 나를 좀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나에게 뭘 주옵소서? 따라합시다. 은혜를 주옵소서. 그래서 가치를 발견케 하옵소서. 할렐루야. 가치발견. 하나님의 은혜로만. 이 훈련하면서요, 아마 많은 영적인 그 업그레이드 됩니다. 아멘? 이거 하면서요, 많이 자신을 발견한다니까? 잠언서 4장 8절 말씀과 똑같은 말씀이 신약에도 있어요. 마태복음 6장 33절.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뭐한다? 더하시리라 말씀하셨어요. 더하시리라. 따라합시다. 복음소식 사역 올인은 복음 올인, 전도 올인, 제자 올인, Remnant 올인. 아멘. 이 안에 다 있습니다. 복음이 있고 전도가 있죠. 제사장이 있죠. 다 있잖아요. 아멘. 정말 제 기도 제목은 하나님 정말 모델 교회를 주옵소서. 모델 교회. 그리고 이제 전심 사역자가 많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전심 사역자. 어찌됐든 십몇 년 돌아다니면서 하나님이 영적인 매뉴얼을 완성하게 해주셨어요. 마지막으로 그 바인더도 완성하게 하시고, 그래서 이제 전심 사역자가 많이 필요합니다. 우리 젊은 사람들 정말 기도하고 하나님 감동 주시면 나이 드신 분도 전심 사역자가 될 수 있어요. 아멘? 감동 주시면 전심 사역자 되시기 바랍니다. 이 메시지로 하나님의 교회를요, 섬기는 거예요. 세계교회를 섬겨요, 세계교회를. 아멘? 저는 일본말 못합니다. 그런데 이 복음 소식으로 많은 일본 사람 세워요. 저는 러시아 말 못해요. 러시아 말 뭐 안녕하세요도 몰라. 그런데 러시아 합격자 많이 세운다니까요. 따라합시다. 내용과 동작이 똑같아. <laughs> 똑같습니다. 할렐루야. 기회 되면 한번 보여주고 싶어요. 보여주고 싶어요. 저 이디오피아, 아프리카 이디오피아. 나 이디오피아 어떻게 압니까? 하나도 모른다니까. 근데 이디오피아 전도자들이 많이 세웠어요. 뭐가 똑같아?
내용과 동작이 똑. 여러분 이거 듣고요, 세계 어디를 가도 전도사 세울 수 있어요. 아멘. 그냥 선교지 가서 그냥 보고 그냥 말씀 듣고 은혜 받고 그냥 돌아오는 그 차원이 아니고 아예 세워버려요. 아멘. 세워버려요. 이 사역이 하나님이 주신 그러한 사역입니다. 따라서 복음소식 사역은 참고할 사역이 아니고 무엇할 사역이다? 올인, 올인, 올인. 근데 너무 감사해요. 7년 전에 여러분 참고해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그때 만약에 올인해버렸으면 내가 이게 못하. 왜냐, 그 17분이 10분으로 바뀌었거든. 근데 그때 올인했으면 내가 이게 못 온다니까요. 근데 감사하게 그때 참고해가지고 <laughs> 내가 다시 왔어요. 아멘. 그래서 이번에는 뭐 해야 돼요? 올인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전 성도가 다 전도자 되는 거예요. 이제 때가 되면 이제 하나님이 해외에서 전도에 관심 있는 사람들 불러 모은다니까요. 막 중국에서도 오고, 저 미국에서도 오고, 일본에서도 오고 막 온다니까요. 오려면은 접대할 수 있는 장소가 있어야지. 세상에 다 주셨네. <laughs> 다 주셨네. 야, 따라서 하나님이 이때를 위하여 우리 중직자분들 정말 헌신이요, 최고의 가치의 헌신이 됩니다. 하나님이 하나도 헛되지 않고 최고의 헌신으로 만들 거예요. 야, 정말 하나님이 이렇게 이 헌신을 축복하셨구나 보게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정말 헌당 예배도 다 드리시고, 아멘. 온전히 하나님께 바치는 거예요. 그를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따라서 합시다. 모델교회. 자, 마지막으로 오늘 우리 건축위원회 우리 헌신예배잖아요. 그래서 건축예배 분들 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 교회 전 성도님들이 따라합시다. 영적인 다윗이 되자. 영적인 다윗. 자, 다윗이 다윗되게 된 시작이 뭘까요? 우리 세광 형제, 다윗이 다윗되게 된 시작. 따라합시다. 다른 목동들은 시간만 있으면 낮잠 자고, 시간만 있으면 게임하고. 근데 다윗은요, 시간만 있으면 뭐 연습했어? 아, 이거 물맷돌 이거 연습했다니까. 아멘. 다른 목동들 낮잠 자고 게임하고 있을 때 다윗은 계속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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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막 연습했다니까. 이거 물맷돌 던지는 그 연습. 할렐루야. 자, 따라서 때가 되니까 누구를 붙였다? 골리앗을 붙여서 몇 방에? 한 방에, 한 방에. 야, 여기 5개 있었어요. 근데 한 방에 끝내야 돼. 아멘? 던졌는데 여기 맞고 땡 날아갔어. 그러면 골리앗이 가만히 있어요? 바로 와서 이 다윗의 목을 쳐버리죠. 정확하게 어디? 정확하게 여기, 여기. 몇 방에? 근데 그 기술이 그냥 나온 게 아니라니까? 아멘? 따라서 다른 목동들 시간만 있으면 낮잠 자고 <laughs> 시간만 있으면 게임하고. 야, 다윗은요 진짜 시간만 있으면 이거만큼은 세계 탑이야, 탑. 서밋이야, 서밋. 할렐루야. 하나님이 그렇게 준비시킨 거죠. 따라합시다. 복음 소식은 영적인 물맷돌. 이걸 믿으시고 시간만 있으면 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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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연습하시라니까. 할렐루야. 반드시 때가 되면은, 때가 언제 나도 몰라. 그런데 때가 되면 반드시 영적인 골리앗들을 막 붙인다니까요. 할렐루야. 프리메이슨도 영적인 골리앗이에요. 아멘. 이걸로 쓰러뜨릴 수 있다니까. 뉴에이지, 프리메이슨, 또 뭐 있어요? 유대교 다 영적인 골리앗이라니까요. 아멘. 그런데 여러분 평상시 영적인 물맷돌 잘 준비하고 있으면 하나님이 딱 기회를 주세요. 몇 방에? 한 방에, 한 방에. 할렐루야. 따라합시다. 로마서 1장 16절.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중국 성경에는 하나님의 큰 능력입니다. 큰 능력. 아멘. 무엇도 다 쓰러뜨릴 수 있는, 어떤 영적인 골리앗 다 쓰러뜨릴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큰 능력이 됩니다. 여러분, 다윗은요, 겉으로는 왕이죠, 왕. 그죠? 근데 내적으로는 누구예요?
전도자, 전도자. 아멘? 다니엘은 외적으로는 뭐예요? 정치인, 정치인. 그렇죠? 근데 내적으로는 뭡니까? 전도자라니까요. 똑같이 우리 온누리교회 전 성도들, 우리 어린아이서부터 우리 장로님, 권사님 전부 다 외적으로는 회사에서 일하시는 기업인, 그리고 일하시는 산업에서 일하시는 분들. 그러나 내적으로는 뭐가 돼야 돼요? 전도자가 돼야 됩니다. 아멘? 따라합시다. 온누리교회 모든 성도는 영적인 다윗이 돼야 된다. 겉으로는 학생이야. 근데 안에는 뭐예요? 전도자, 전도자. 전도자가 되기 위해서는 무엇을 각인시켜야 돼요? 이거 각인시켜야 한다니까, 이거. 이거 각인 안 시키고 무슨 전도자고, 무슨 렘넌트고. 여러분, 렘넌트란 단어 진짜 이게 함부로 쓰면 안 돼. 아니, 렘넌트인데, 총도 못 쏴? <laughs> 아니, 렘넌트인데 뭘 또 못 쏴? 총도 못 쏴. 이 렘넌트가 이게 렘넌트 이 기본이에요. 이 사격을 할 수 있어야지. 할렐루야. 정말 온누리 교회 렘넌트만큼은 진짜 제대로 된 렘넌트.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어른들이 먼저 모델로 다 아까 그분처럼 다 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내려가는 거예요. 우리 지훈이. 아멘. 나는 오늘 아침에도 또 한 명이 합격했어. <laughs> 이금자 권사님. 야, 그냥 멋있게 싹 하더라고. 나 끝나고 또 이제 누구 두 명 또 해야 돼요. 누구죠? 아들. 준우, 신우, 걔 다 됐어요. 이제 비디오만 찍으면 끝나. 할렐루야. 지금 이제 막 올라오고 있어요. 여러분, 진짜입니다. 하나님은 육적인 욕심은 싫어한다니까? 근데 영적인 욕심은 하나님 기뻐한다니까요. 따라서 이번 훈련은 내 가문의 축제가 되게 한다. 그렇죠. 내 가문의 축제 이번에. 할렐루야. 저는 원래 수요일날 끝나요. 근데 목사님께 부탁드렸어요. 일주일 더 비공식적으로. 할렐루야. 실망하지 마시고. 아, 3일이면 이제 가겠지. <laughs> 일주일 더.
근데 비공식적으로 뒤에서 이제 도전하신 분들 다 세울 겁니다. 아멘. 그래서 포기하지 마세요. 포기하지 마세요. 할렐루야. 3일 남은 게 아니고요. 또 남았어요. <laughs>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온유교회를 사랑하는 거예요. 아니 원래 나는 수요일날 가야 된다니까요, 사실은. 근데 어찌됐든 이렇게 남게 됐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무슨 계획이 있지 않겠습니까? 진짜 어떤 교회를 세우고 싶어해? 그리고 그런 계획이 있다니까요. 아멘? 아니 내가 목사님께 부탁해도 목사님이 no하면 나는 가야 돼요. 그렇죠? 근데 나도 또 일주일 더 하고 싶은 마음도 있었고, 목사님께 말하니까 목사님 또 흔쾌히 허락하셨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지금 진짜 원하는 거야, 원하는 거야. 내 기도 제목도 모델교회였다니까요, 이게. 아니, 내 돌아다니는 게 한계가 있어. 언제 다 돌아다닙니까? 근데 모델교회 딱 섰어. 아멘? 그러면 저 교회가 어찌된 일이냐? 하면서 뭐 바라볼 거 아니에요. 그리고 꾸역꾸역 온다니까? 오면 이제 바인더로, 그때는 이제 녹취로 안 줘. 아멘? <laughs> 녹취로 안 줘. 뭘로 하는 거예요? 바인더로 할 거예요. 바인더로. 할렐루야. 그러나 오늘 오신 분들은 바인더로 안 해. 다 이미 시작했으니까 암송해서 다 합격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합격하신 분들은 바인더로 할 수 있도록 제가 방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아멘.